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때가 되지 아니하였나이다. 때가 되지 아니하였나이다. 이게 요한복음서 이 장 사 절에 내 때가 아직 이르지 못하였나이다. 아, 이런 말씀을 가지고 아, 간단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내 때. 아, 이 말이 무슨 말씀인가 하면은 예수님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 고향이 이제 갈릴리 쪽에서 계실 때, 아, 친척의 혼인잔치가 있었던 거예요. 혼인잔치는 그 당시에 혼인잔치는 외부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게 보담도 이 씨족 사이이기 때문에, 어, 대부분 다 가족들이 모여서, 어, 혼인잔치를 합니다. 혼인잔치뿐만이 아니라 모든 축제나 행사가 있으면은 가족들 위주로 행사를 하게 되어 있어요. 여기에서 당연히 예수님께서 예수님과 그의 어머니 마리아, 그리고 그 때가 바로 또 예수님이 사역을 시작할 초창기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열두 제자 이런 사람들이 종류별로 나누어져 모여서 예식을 치르게 된 겁니다. 그러면 그때나 지금이나 이천 년 전이나 삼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행사가 있으면은 제일 필요한 것이 음식이 필요할 것이고, 그 다음에는 이 술이 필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가무, 음주 가무라고 그러죠. 술을 먹고 또 흔들고 춤을 추고, 그건 또 어, 즐기기보다도 축하해주는 의미가 많이 놓여져 있어요. 그래서 이 잔치에도 예수님과 열두 제자가 다 모이고 그 어머니가 모여서 잔치를 하는데, 잔치 중간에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모였다 안 모였다는 여기서 나와 있지가 않아요. 그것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잔치를 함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흥을 돋구는 아, 술이 다 떨어진 겁니다. 그러면은 요즘에는 술이 떨어져도 얼마든지 뭐 가게에서 술을 가져온다든가 해서 어, 더 할 수 있지만은 그 당시에는 술이란 것은 어떤, 어, 이 사람들은 식물을 키운다든가 어, 곡식을 가꾸는 이런 입장이 아니고 전부 다 목축 사회예요. 그러다 보니까 술은 전부 뭡니까? 자생적으로 생겨난 포도, 포도 열매를 따가지고 통속에 넣어놓으면 발효가 돼가지고 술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사람들은 제일 많이 먹었던 게 포도주가 되는 것이죠. 그 노아가 바로 뭡니까? 포도주를 먹고 술 취해가지고 문제가 생겼죠. 그 예수님도 잔치할 때 포도주예요. 그 다음 성찬할 때도 포도주로서 이루어진 거예요. 그 포도주로서 그날 잔치를 하고 했었는데, 사람들이 많이 왔는지 이 포도주를 적게 준비했는지는 모르지만은 이게 떨어져 버린 거예요. 그러면 그 잔치는 망치게 되는 겁니다. 오는 사람들이 좀 기쁘고 흥이 있어가지고 아, 즐겁게 축하해줘 가야 되는데 포도주가 없으니 실패한 잔치가 되는 거예요. 바로 그때 어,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한테 얘야, 이 포도주가 떨어졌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그 말이 무슨 말입니까? 나한테 포도주가, 저 포도주가 떨어졌는데 나한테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얘기는 날 보고 포도주를 구해오라는 말밖에 안 된다는 말이에요. 내가 그럼 예수님이 포도주를 어디서 구합니까? 이것은 바로 마리아가 예수님은 어떤 사람이라는 것을 자기가 알고 있다는 것이에요. 어떻게 알았습니까? 예수님은 잉태를 했을 때 바로 하나님의 천사가 와가지고 가브리엘 천사가 와서 성령으로 잉태된 아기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때 뭐라고 했어요? 마리아는 아멘으로 그렇게 이 종이 그렇게 받아들이겠습니다 한 거예요. 그러고 가서 성장하는 가운데서 일반 학생들 어린애들 같이 키웠지만은 바로 예수님이 유월절에 성전에 올라갔을 때 끝나고 난 다음에 집에 가는 길에 보니까 애기가 오지 않아가지고 다시 성전으로 가보니까 성전에서 그 많은 사람을 모아놓고 설교를 하고 있는 거예요. 꼬마가. 예? 그러니까 가만히 들어보니까 이게 꼬마가 사람들이 그래요. 저 꼬마가 하는 말이 어디서 나온 말이냐? 저 말이 무슨 말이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어머니가 아들아 왜 우리를 따라오지 않느냐. 그때 또 예수님이 또 얘기를 해요. 여자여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기 어머니한테 여자여, 내가 이 성전에 있어야 할 줄을 알지 못하느라고 얘기해요. 그때 마리아가 생각을 합니다. 깊이 느낀 게 있었어요. 마리아는 또 다시 생각을 하더라. 그래서 예수는 나의 아들이지만은 잉태할 때부터 지금까지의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이 사람은 느끼고 있었던 거예요, 마리아가. 그래서 여기서 얘기했던 거는 얘야, 술이 떨어졌다. 이 말은 여기 술을 어디서 구합니까? 지금 다 먹었는데 구할 수 없는 거예요. 방법은 예수랑 하나님은 못하실 것이 없는 분이시고 하나님의 성령으로 잉태된 아들이라면 내가 믿어야 되는 것이고 그 아들 또한 하나님과 같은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마리아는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포도주가 떨어졌다 해서 근데 성경에는요, 예수님은 어떻게 받아들였습니까? 여자여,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바로 답변을 해버려요. 그 말은 뭡니까? 포도주를 너가 어떻게 구해야 될 거 아니냐? 너가 어떻게 만들어야 될 거 아니냐 했을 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것은 뭡니까? 하나님이 성모 마리아를 통해서 예수는 뭐냐? 성령이 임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분이지 술이나 만들고 하는 이런 술 양조장 사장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 아무거나 필요 없이 만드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것은 뭐냐? 마리아의 믿음은 보지만은 믿음이 확실치가 않은 거예요, 마리아가. 그랬을 때 그 말을 받들고 마리아는 또 바로 이 얘기를 합니다. 내 때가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까 마리아가 그때 탁 느끼는 거예요. 내가 잘못했구나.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이 하인들한테 너희들은 지금부터 예수가 시키는 대로 그대로 하라. 이렇게 답변을 해요. 그 말이 무엇입니까? 시키는 대로 하라는 얘기는 바로 내가 지금 잘못했다. 내가 뭔가를 잘못 생각해버려. 세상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바로 내 때가 안 됐다는 거예요. 내 때가 왜 안 됩니까? 예수님은 태어날 때부터 때예요. 태어날 때부터 예수님이. 그런데 그것은 뭔가 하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죠. 그것을 일깨워주는 거예요. 나는 이곳에서 영혼 구원을 위해서 왔지 술이나 만들려고 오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영혼 구원을 온 거야. 우리를 전부 다 영혼을 구해주고 온 사람이에요. 그래서 마리아 그래도 얘기를 한 겁니다. 너희들은 시키는 대로 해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바로 그게 대해서 답변을 하는 거예요. 이것은 오버랩으로 바로 전개가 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그 사람 대화가요, 뜸을 들이는 것이 아니고 마리아가 얘기하고 그 다음에 누굽니까? 예수님이 또 얘기합니다. 바로 받아서 또 마리아가 얘기하고, 그렇게 마리아가 얘기를 하니까 예수님 또 오버랩으로 오버랩 다다닥 연결되는 거야. 받아서 뭐라고 합니까? 하인들한테 지금 당장 이 독이 큰 독이 세 개가 있는데 조그만 거 여섯 개를 합친 게 큰 독에 있는데 여기다 물을 가득 채워라. 바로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 때가 이르지 않아야 또 금방 얘기하신 분께서 독에다가 채우라고 한 거예요. 그리고 하인들이 마리아가 그랬죠. 말을 들으라고 했기 때문에 독에 물을 다 태웠어요. 다 채우고 나니까 예수님 뜸을 안 들입니다. 옆에서 보고 있다가 세 개의 항아리에 다 채우자마자 바로 또 명령을 해요. 이 여기에 들어있는 물을 떠가지고 손님들한테 갖다 주라.
요 내용이에요. 마리아와 하인들의 그 대화, 그 다음에 예수님이 오바레오를 받아서 타다닥 하는 게 금방은 때가 안 되기 때문에 난 할 수가 없다는 분이 마리아의 그 믿음을 딱 보자마자 바로 시행을 했다는 것이에요.
아멘.
그런데 그것은 뭡니까? 예수님은요, 아픈 사람들이 나한테 오더라 치료해 주지 않습니까? 치료를 해주면은 완전한 치료를 해주지 적당히 약이나 먹이고 적당한 치료란 게 없어요. 치료를 안 해주면 안 해주고 해주면 완전히 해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뭡니까? 요즘의 의사와 예수님의 신유의 은사는 바로 그것이 틀린 거예요.
아멘.
다 나은 건 우리 태초의 그 상태대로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포도주가 딱 생기니까 이 포도주는 아주 정말 좋은 포도주가 된 겁니다. 물 떠가지고 이상한 포도주가 아니고. 그러니까 그것을 증명을 어떻게 합니까? 성경에는요, 보통 응? 이 행사장 가면은 처음에는 나쁜 포도주를 냈다가 좋은 포도주를 냈다가 나중에 술이 취하면 나쁜 포도주를 내는 것이 원칙인데, 어떻게 된 게 지금 다 술 취하고 나니까 정말 A급 포도주를 가지고 왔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것이 어디서 났느냐, 이것이 이렇게 좋은 포도주를. 그것을 어, 사람들은 모르지만은 하인들은 알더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하인들이 설명을 할 권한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이 그 소문이 금방 퍼지면서 예수님은 얼마나 좋은 포도주입니까? 저는 이거 보면서요, 그 당시에 예수님 만든 그 물 포도주를 정말 한 잔 마시고 싶어요, 제가. 예? 얼마나 좋았을까 그 포도주가. 그래서 나중에 내가 천국에 가게 되면은 예수님한테 그러고 싶어요.
아멘.
예수님, 그때 가나에서 만든 그 물 포도주 나도 한 잔만 먹게 해주소서. 얼마나 좋았으면 여기에서 이런 포도주가 어디서 났느냐. 그 예수님은 무엇이든지 최고 등급이 만드는 분이란 거예요.
아멘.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가나의 포도주 잔치를 보면서 예수님을 의지하고 믿으면은 첫 번째가 나의 믿음을 보여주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한테 기도하면서 무조건 주세요, 주세요, 이거 주세요, 저것도 주세요. 처음부터 앉자마자 나에게 좀 물질을 많이 주소서 기도하고 오십 일, 사십 일 기도했더니 사십 일 기도 그 기간 내에, 금식 기간 내에 달라고만 처음부터 끝까지 기도하는 사람들이 대박이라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지금 얘기하지 않습니까? 내 때가 이르지 않아요.
아멘.
사십 일 기도 동안에 달라고만 기도하는 사십 일 동안의 그 성도들은 어떤 중의 조이든 상관없이 기도해봐야, 얘야, 넌 나한테 부르짖지만 나는 내 때가 이르지 아니하였노라.
실패한 기도가 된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한테는 뭡니까? 예수님이 하실 수 있다는 거. 하, 예수님이 얼마든지 이루어 주실 수 있다는 거. 응? 바로 그것은 뭡니까? 하인들에게 예수님이 시키는 대로 하라고 했듯이 내가 기도해도 예수님이 시키는 대로 해서 이루어짐을 믿습니다. 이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가나의 이 혼인잔치, 이 간단한 이 한 장을 보면서 정말 우리가 느껴야 할 것이 많이 있는 거예요. 왜 예수님의 때가 안 돼서 예수님은 준비된 사람이고 완전한 인간이고 완전한 신인데 준비가 안 될 리가 있습니까? 우리가 준비가 안 돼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교회만 나오면서 말로만 그냥 떠들고 말로만 믿음이 있다고 떠드는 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 하십니까? 저 어린 아이와 같이 되지 않으면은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다는 것이에요. 어린아이가 무슨 성경을 보고 성경의 설교를 합니까? 어린아이가 무슨 뭘 합니까? 그 어린아이들 마음에는 천진난만함밖에 없는 거예요. 어른들 보면 말씀을 따르고 기쁘고 즐겁고 어린아이와, 그러니까 성경에 우리 찬양도 그러잖아요. 어린아이 같은 우리, 그렇잖아요. 어린아이와 같이 되는 거예요. 바로 그것이 오늘 예수님이 주시는 메시지예요. 내 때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이거는 예수님의 때가 이르지 아니한 것이 아니고 우리의 때, 우리의 때가 이렀는지 이르지 않았는지 교만만 들어가 있는지 이걸 잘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때가 안 되었는데도 내가 익지도 않고 벌써 뭡니까? 고개도 숙이지 않고 머리만 세우는 거, 교만해져 가지고는 한평생 여기서 고생을 면할 길이 없고 잘 되지도 않는다는 것이에요. 예수님의 은혜를 우리가 생각하고 천국에 갈 때 예수님이 나를 붙들어 주실 것이다. 이 믿음을 가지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오신 여러분들, 우리 전부 내 때가 이르지 않아. 예수님의 때가 아니라 내 자신의 때가 아직도 멀었다는 것을 우리가 자각하시고 겸손해지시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시길 축원합니다.
아멘.